오늘은 가족이 함께 마트에 가서 장을 보기로 해서 가까운 대형마트로 갔다. 요즘 깔끔이가 호기심이 많아졌는지 자꾸 손을 잡고 다니지 않고 궁금한 곳이 있으면 그곳에 서서 움직일 생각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번에도 마트로 출발하기 전에 박원만이 깔끔이에게 단단히 일러두었다.
이번에는 꼭 엄마 아빠 손잡고 다녀야 해. 어디 멀리 가면 안 된다.
거기에 나최선은 엄마 아빠 손을 잘 잡고 다니면 뽀로로 인형을 사주겠다고 말을 거들었다. 그러자 깔끔이는 신나서 따라 나섰다. 마트에서 장을 보고서 계산을 하려고 계산대 앞에 서 있는데 어느 순간 깔끔이가 사라져버린 것이다. 부부는 혼비백산해서 온 마트를 다 돌아다니고 마트 직원에게 방송까지 부탁해놓은 상태였다. 그런데 나최선은 뽀로로 인형 사주겠다는 말을 한 것이 생각나서 인형 코너로 달려갔다. 아니나 다를까 깔끔이는 뽀로로 인형 앞에서 놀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는 인형 사달라고 조르기 시작했다. 나최선은 어이가 없기도 하고 화가 나서 깔끔이에게 크게 화를 냈다. 화를 내면서 나무라기 시작하니까 박원만이 혼내는 것을 막는다.
얘가 그럴 수도 있지. 당신이 사준다고 했는데 안 사주고 가려고 했잖아.
당신이 매번 이런 식으로 깔끔이 편을 드니까 이렇게 자기 멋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
매번 이런 식으로 깔끔이 문제에서 나최선은 혼내는 역할이고 박원만은 딸을 보호하는 역할이다.